안녕하세요. 라오스 며느리입니다. <laughs> 세연이가 잘 놀아요. 오, 처음 보니까 그래요. <laughs> 오, <laughs> 잘 들어야 돼. 어. <laughs> 해봐요, 해봐, 해봐. 해야지. 오, 오. <laughs> 세연이 왜 울어요? <laughs> 집에 가서 해야지. 어떻게 집에 가요? 이렇게 하면 언제 가? 오, 아빠도 잘 노네. <laughs> 이리 와. <laughs> 오, 잘하네. <laughs> 금방 쓰지. 어. 오, 아, 엄마 여기 있네. 세연아. 오! <laughs> 오! 원.
잡아, 잡아, 가져와, 가져와. 가져와, 자, 가져와. 가져와.
<laughs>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. 우.
가져와, 여기. 여기 맞네.
<laughs> 우. 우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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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가고. 차, 차, 차. 들어가. 차, 차 지나가고.
이리 와. <laughs>
어,
그래, 그래, 잘했네. 잘하네요. 그치?
어, 수도 됐어.
<laughs>
잘했어.
저기 밑에 빵 있어요. 빵 꺼내요.
빵 꺼내, 빵. 빵 가져와.
빵하고 우유.
밑에 빵.
밑에 빵 있잖아. 먹는 거, 먹는 거.
여기 빵 있어. 여기 빵, 빵. 빵 가져와, 빵 가져와, 여기 빵.
먹는 거 있잖아.
빵. 빵 있어. 여기 있잖아, 빵. 빵 꺼내, 빵.
빵 꺼내요.
그거 먹게. 이리 먹게, 먹게.
<laughs>
먹자. 먹어, 안 먹어? 주세요, 이거. 주세요.
주세요 해봐요. 가져와요, 가져와.
아. 아무튼,
<laughs> 가져오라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? <laughs>
안 돼, 그거 주면 안 돼. 그거 또.
저희 친구 같은 라오스 사람 전주에 사는 친구 임신했는데 제가 선물 받았어요. 선물 저기 친구한테.
하지마, 그거 만지면 안 돼.
그래서 오늘은 처음 타보네요. <laughs> 네. 친구 고맙다고 해요.
어이. 아!
네. 고맙다고 했죠, 그때. <laughs> 지금이라도. <laughs> 세연이 잘 놀아요. 잘 타. 네.
저리 가, 잘 가.
<laughs>
약 먹어.
가져와야지, 이제.
가져와.
<laughs>
고마워. 고맙습니다.
날이 좋아요. 세연이 아빠는 큰 거 먹어. 큰 거 다 못 먹으니까. 응. 여기 있어. <laughs> 일로 가져와요, 일로. 아, 그거 아빠 건데.
아빠 먹여야지.
어?
아빠도 먹여야지.
세연이가 여기 있어. 여기 작은 거.
아빠도 와. 아!
욕심 많아. 이거 먹어야지. 왜 아빠가 먹어? 그지? 그래.
빵 주시오.
<laughs>
세현이
세연아 좋아?
세현이 잡자.
<laughs> 우와. 잡자.
잡으러 가자. 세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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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현이 어디 있어?
우와.
이리 와, 이리 와.
우와. <laughs> 아? 에. <laughs> 아, 세상 힘들어.
세현이 어디 있어, 세현이?
에, 써니 잡자.
어, 저기 있네.
에. <laughs> 어, 왜 이렇게 무서워?
세현이, 세현이가 있어.
<laughs> 아이고, 에이.